어, 짜증나. 발 보이는 거 괜찮아? 내 발 너무. 아니 이 냄새 진짜 추억 돋아. 진짜 오프깡을 몇 번 오는 거야. 오프 좀 뛰게 해줘라.
나 오로지 오프깡만 하고.
몇 장씩 산 거지? 나부터 깔게, 나부터. 기다려봐. 찍지 말고.
알았어. 나 잘하지.
일단은 한번 나도 비교해볼게.
야, 근데 이거는 좀 바꾸기 시작하는 게 어때?
도영아.
현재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밖에 없어 지금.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바꾸지 마. 부정타.
당당해.
괜히 안 하던 짓 하다가 부정타.
난 당당해.
그래.
나도 내 손으로 뽑은 제노랑 도영이들 데려왔거든. 제발. 포토부터 까야겠다. 도영아. 아 도영이밖에 안 골랐네. 제노야 있겠지 여기에?
응.
그냥 이렇게 푹 깔게.
아, 그럼 엽서도 제노인가 보다.
제노네.
보통 그렇던데?
경우. 이거 나즈미. 잠깐만 이거.
어, 괜찮은데? 다 좋은데?
나즈미. <laughs> 아 진짜 깜짝이야. 아, 근데 하나도 없어 깨끗해. 네, 제노니.
와.
와 진짜. 아 여기도 도영이가 없냐?
누구세요? 저거 누구세요?
누구 누구? 이거? 아 이거.
아니, 저 밑에 깔린 포카 말이야.
누구지?
저거 누구지?
찰로. 찰로 hi hi. 여기 있다 했어.
그래, 그래.
여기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laughs> 야, 이거 뒤집어서 넣는 게 이쁘더라.
뒤지가 많아. 그냥 아무것도 없어. 아 이렇게?
어. 이쁘다.
아 이왕 해줬으면 이렇게 해주지. 왜 굳이 이렇게 해준 거지?
그래. 그러니까. 이게 훨씬 이쁜데?
응? 주문은 아니고. 도영이 있다.
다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누구지?
어? 어?
양양인가? 아 자니.
어, 자니. 야, 자니 개 이쁨.
오케이.
되게 잘 나왔어, 이번 포카.
아, 마지막에 없었어. 이렇게 5만원이 순식간에
저기서 스페셜 나올 것 같아.
안 나오겠네.
아니, 집에서.
아 집에서? 한장 시켰어.
<laughs> 왜 또 나 때문에 부정 탔냐?
아니 한 장 시켰는데.
아, 진짜 제노야, 도영아 어디쯤이니?
이게 광화문에서 사온 거죠?
태용이다.
나 제노인 줄.
태용이.
나 순간 그건 줄 알았어.
나쁘지 않아.
하키제노.
여기서 하게 되는 거야?
<laughs> 색깔이 스페셜 없나요?
없습니다.
있어줘야지.
없어요. 나도 있으면 좋겠지. <laughs> 진짜 개불편하다.
야, 다시 탈탈 털어봐. 괜찮아, 들고 다니기 편하니까.
오케이.
오, 이쁜데.
그래도 이거 하나라도.
왜 제노 없어?
제노야, 도영이 어딨어, 도영이? 아, 진짜. 못 멈추겠구만? <laughs> 이제 시작이구만?
야, 다리 옮겨.
오케이.
기대하면 안 되지.
아, 주얼 몇 개야? <laughs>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내가 뽑은 마크. 내가 뽑은 갈망 마크.
철러야? 이거 대박, 진짜 철러섭이야.
대박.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제노야! 제노 여기 있니? 제노 여기 있어?
아니, 이런 건 나 보지도 않아. 포카만 중요해.
예쁘다, 이거.
예쁘네.
응.
야, 나 진짜 천러잡인가 봐.
야, 근데 진짜 철러답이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너무 신기해.
예쁘다.
무조건 첫 바다는 천러로 시작을 하죠. 거든요? 스페셜 없나? 스페셜 없나?
가볍잖아.
스페셜 없네.
아, 뭔가.
예감이 좋지?
어. 아닌가?
아,
대박. 이 정도면 그냥 운명 아니야? <laughs> 심지어 이거 내가 뽑았다. 이거 도영이 세계에서 내가 뽑았잖아.
대박이야.
그냥 운명은 운명이네.
유타이.
바이.
야, 진짜 신기하다.
여기 유타 있어?
어쩌
진짜 신기하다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여기도 유타 있어? <laughs> 여기도 유타 있어. Hi hi.
마크는? 얘 마크잖아.
어, 마크 있구나 그래도. 아, 진짜 마크 5장 중에 마크 없을까 설마?
<laughs> 야, 마크 어떡해. 엽서로도 안 나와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원래 이렇게 복강이 웃긴 거야? <laughs> 갑자기 긴장감 넘치고 그런 거 아니었어?
내 생각에 이제 자니가 나올 때가 됐거든?
왜 이렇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아, 잠깐만. 왜 뒤로 쓰고 있지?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중복을 뽑아주는 거야? 이거 직원이 뽑아준 거란 말임.
내가 유타 내가
근데 여기 스페셜이 있다면요?
너무 이게 말랑말랑하면 끝이죠.
마크야. 마크야. 마크야, 나와줘. 이쁘다. 그냥 네가 뜯을래?
네. 이왕 돈 쓴 거 기분 좋게 뜯어야지.
나 이제 재미없어. 자꾸 중복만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이제 다른 커버잖아. 근데 이거 약간 중복 가능성 있는데 아까 누구 나왔었지? 해찬이 커버에서?
근데 나 이거 오! 유타 같아.
진짜?
빨간색이 보였어.
근데 옷이 빨간색인데?
아, 그래?
어. 철러 아니야?
그럼 정우다.
정우라고?
아, 아니구나. 어? 이거 누구지? 이거 누구더라?
몰라.
양양이었나?
아, 런쥔이다. 와. 아무튼.
그래도 런쥔이가 와줬네.
그래도 중복이 아니다. 그래도 드림이네.
그래.
이거 확인해, 확인해.
그러네. <laughs>
의미 없는 저 종이 소리. 오고.
근데 잔이가 나와줄 때가 됐는데. 나 잔이 뽑고 싶어.
자니는 이쯤 되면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응.
그냥 내가 가져줄게, 이거.
아니야, 잔이 이뻐.
도영이도 뽑아봐.
그리고 천러도 이쁘잖아.
응. 우리 철러 풀 세트이네?
아, 그러네. 너랑 나랑 합치면.
<laughs> 그니까. 다른 애 아니야?
이거 마크다.
마크야?
이 배경이면 마크 아니야?
잠깐만, 진짜?
이 배경이면 마크야.
대박! 뭐야? 뭐야, 성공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역시 광화문이 기운이 좋아.
이거 괜찮은데, 이거?
물론 나에게 유타 중복을 안겨줬지만 <laughs> 역시 이거에 기운을 받았네.
예쁘다, 이거. 아, 예쁘다. 아, 베레모 마크 2개?
어이, 좋아요.
오이.
아, 이뻐. 역시.
해찬이가 좀 좋은데? 해찬 커버가 좀 느낌이 좋은데?
해찬이만 다 사자.
그럴까?
여기 있는 해찬이 다 사자.
근데 난 일단 여기서 끝낼 생각이 없고 일단 한번 갈 거야.
아, 갔다 올 거야?
갔다 올 거야. <laughs> 확인하세요. <laughs>
여기는 해찬이 다 사자. 너무 싸. 흐물흐물해.
여기 남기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열어볼 필요도 없어.
흐물흐물해. 마지막.
자, 이제 마지막이야 벌써? 두 개 넘지 않았어?
어, 정우. 아니야.
아니네?
정우야.
정우 과연.
정우는 애가 참 착하니까 나한테도 좋은 걸 갖다 줬을 거야. 근데 나 이제 마크 뽑아서 더 이상 뽑을 게 없는데?
그러네. 도영이만 뽑으면 되겠다.
철로 나올 때 됐지 뭐. 난 철로잡이니까.
아니야, 제노 좀 뽑아봐.
의외로 도영이. 도영이가 은근히 나한테 안 오지?
제발, 도영아.
나 진짜 처음 한 번밖에 안 뽑아봤어. 어? 이거 누구세요?
어? 잠깐만. 아니야, 이거 일단 제노는 아니고 도영이도 아니야.
아, 이거 도영이 아니다.
아, 이거 맞춰보자.
누굴까요?
오케이. 잠깐만.
태일인가?
아, 나재민!
재민이었어.
재민이네.
재민이 풀 세트 또 맞췄네요.
그러니까
아, 드림이 잘 붙네.
오늘 언니 드림잡인데?
더 살까? <laughs> 아, 맞다.
마크 뽑으셨잖아요. <laughs>
아, 잠깐만. 여기에 스페셜이 있는 거 아니에요?
딱딱해?
몰라.
아까처럼 그거 해줘, 흐물흐물.
<laughs> 안 딱딱해. <laughs> 흐물흐물해.
아, 그러니까.
아씨. 없쥬.
2차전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완전 3개 다 중복일 수가 있어가지고.
중복은 아닐 거야.
그래?
몰라, 나도.
근데 같은 박스에 그냥 3개 남아있는 거 다 사와가지고.
그럼 중복 아니야. 아, 어떤 바보가 한 박스에 같은 멤버를 다 넣어놓냐?
그건 바보 될 수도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어, 그 사람 바보지. 충분히 욕먹을 만하지.
마크 비교, 마크.
아, 마크?
도영이 비교줘.
어.
어디 갔냐? 여기 있다. 그냥 재현이 비교.
아!
나와라. 밀빵 나와라. <laughs>
아, 약간 부정탄 것 같아.
아니, 저 쿨봉 너무 웃긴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 여기에 스페셜 있는 거 아니야?
이 세상에서 스페셜이 나올 리가.
자. 아, 그래도 스티커는 새로운 거 나왔어요.
이게 저 길쭉한 건 잔이야?
어, 근데도 마크는 없네.
대박. 아까 나왔었잖아. 어? 어? 잠깐만, 도영이 아니야?
도영이 아니야.
도영이 아니야?
도영이 아니야. 도영이는 머리가 좀 더 크다고.
그래?
얼굴이 더 얼빡이란 말이야.
누구야?
맞춰보자.
철로야?
철로인가?
철로 봐봐. 아, 그러네. 아, 중복 아니야? 아까 나 정우에서 철로 나온 거 아니야?
아, 맞아. 너 철로 나왔잖아.
아, 어떡해. 여기 철로 두 장 있는 거 아니야?
야, 나 또 내가 철로잡이인 줄 알았네. 근데 철로잡이 맞는데?
철로 맞네.
철로 풀 세트 맞췄네?
그러네.
야, 나 진짜 대단하다. 내가 생각해도 나는 대단하다.
마지막 앨범.
중복은 아니겠지, 설마.
어? 아까 나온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번엔 내가 잔이잡이네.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합시다. 아이, 진짜 불편하네.
까기가 불편하네요, 참.
까는 맛이 있네, 그래도.
응.
어, 새로운 스티커야.
근데 이거 누구지?
마크 어딨어?
쿤인가? 쿤이다.
와, 졸라 잘생겼다.
야. 레이션 근데 오늘 별로 안 나왔다.
레이션이 하나 나왔잖아, 지금.
그러네. 아니, 왜 이렇게 말랑거려?
왜 이렇게 이뻐?
아, 근데 진짜 도영이 어디쯤이니? 오고 있는 거지? 우리 집에? 없어요. 아까 언니가 한 거 나도 할래. 어딨어? 돌아봐. 없습니다.
아, 진짜네.
이거는 스타에서 온 것 같아요. 주얼 한 장 시켰던 게 먼저 왔거든요. 아니, 포토북을 먼저 시켰는데 왜 주얼이 먼저 와? 희한하네. 아니, 또 같이 오는 줄 알았지? 그거 할 때. 하, 진짜 마지막 주얼이다. 스티커는 도영이가 있고, 잠깐만. 누구지? 일단 도영이랑 쟤는 아니야. 오, 재현이다. 오, 재현이. 이번에 재현이 얼굴도 보기 힘들었다. 진짜로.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해가지고 주 총 6개 깎고 포토북이 가서 하나 깠는데 지금 2개가 와야 되거든요. 내가 같이 온 줄 알았는데 같이 안 와가지고 일단 이렇고 여기부터 정우코밖에 없어가지고 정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이건 포토북 재민이 하나 깐 거, 요거까지 해서 잔이는 아까 마크 언니 하나 주고, 아무튼간 포토북이 이제 거기에 도영이랑 제노가 있길. 끝!